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한 주 다들 고생하셨고요. 주말 다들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는 노동부에서 아주 중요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2주 전부터 채권금리가 스물스물 디플레이션한 압력으로 내려오다가 이번 금요일에 실업률 발표 이후에 15bp 대략 3.5% 정도의 10년물 금리 기준으로 채권금리가 급등을 했어요. 결론부터 말하면 저는 TLT를 채권을 매수를 했습니다. 4.5 기준 이상에서 매수를 하는 게 원칙이지만 이번에는 4.4가 넘어가면서 매수를 했는데요. 사실 계속 금리 추이와 매크로 상황을 지켜보면서 최근에 느꼈던 점은 미국을 제외한 다른 선진국들의 연속적인 금리 인하를 하고 있는 모습과 최근 미국 경기가 하강하는 모습들은 이제 앞으로 미국도 금리 인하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을 또 하고 있어요.
육수를 끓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선제적인 금리 인하를 주장하는 기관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미국의 고금리 기간이 어느새 5.25에서 5.5%까지 올라갔을 때 시점으로 그 기준금리가 23년 7월이었으니까 이번 달까지 하면 11개월 차로 접어드는 기간으로 고금리가 장기화되고 있는 기간이 점점 길어지고 있다는 거고, 보통은 12개월에서 18개월 동안 고금리 기간이 이어질 때 100% 경기 침체가 올 수밖에 없었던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고, 사실 현재 미국 재무부와 연준은 절대로 경기가 터지지 않게끔 컨트롤하고 있기 때문에 극심한 금융위기가 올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 않아요.
소세지를 꽂아놔. 네.
그런데도 왜 장기 채권에 투자를 하냐고 한다면 아직까지는 실업률이 급상승하고 침체가 심하게 왔을 때 그 안전자산의 역할을 톡톡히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10년물 미국 채권금리 시장 금리 움직임을 그동안 관찰을 해봤는데 미국 경기 지표들이 둔화되는 것과 금리 인하를 한다는 시그널이 있을 때마다 금리 하락이 꽤 세게 일어나는 게 눈에 계속 보였거든요. 이번 실업률은 4%이고 비농업 고용지수가 정말 많이 나왔는데 27만 2천 명의 비농업 고용이 있었고 시간당 임금이 전년 전월 대비해서 각각 0.4%, 4.1% 정도 상승을 하면서 임금 상승을 예측한 것보다 훨씬 많이 올라왔어요. 비농업 일자리가 늘어난 것이 여러 요인들이 있다고는 하는데 최근에 미국으로 들어오는 이민자 수들이 엄청나게 많은 숫자가 들어왔고 취업 시장에 들어가면서 payroll이 등록이 돼요. 이제 즉 회사에서 월급이 나가면 기록되는 수에 카운팅 되기 때문에 비농업 고용이 확 늘어났다는 것이고, 아직까지는 일자리가 그래도 일을 하려고 하는 인원보다는 많은 미국의 상황을 알 수가 있는데 시간의 문제라고 보고 있고, 결국 실물 경기는 계속 하락하는 쪽으로 영향을 받고 있는 것들이 계속 확인이 되고 있다는 거죠. 이제 미국의 JOLTS에서도 알 수 있듯이 미국의 일자리가 이제 잡 오프닝이 되는 숫자가 팬데믹 이전으로 이제 다시 돌아가면서 점점 이제 추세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했잖아요. 또 제조업은 다시 원래 수축 모드로 돌아섰고 초과저축은 마이너스로 전환을 해서 우선은 일을 할 수 없다면 사람들이 돈을 쓸 수 없는 거죠. 어쨌거나 미국인들의 소비 스타일이 초과저축률이 없어도 초과저축한 그 금액이 통장에 돈이 없어도 일만 할 수 있으면 그 월급으로 일을 쓰는, 그 월에 받은 급여로 돈을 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제 실업률도 이제 올라가면은 그 돈이 쓰지 못한다면 GDP가 그렇게 계속 높게 유지가 될 것인가라고 하는 의문점이 있고, 실업률도 이제 3.4에서 4%까지 어느새 올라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업률이 더 이제 내려가기보다는 점점 올라가는 그런 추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또 유럽과 캐나다 옆 나라들이 다 금리 인하를 단행하면서 미국의 달러 강세가 계속 버티고는 있는데 대선 전까지는 어떻게든 돈을 풀어서 인위적인 미국 경기가 좋아 보이는 것을 유지하겠지만 그 이후에 계속 돈을 풀 명분이 사라진다면 시간의 문제죠. 침체는 한번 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침체까지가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극심한 침체가 아니더라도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을 때 채권은 가지고만 있어도 손실이 나지 않을 거고, 만약을 대비한 경기 급락에 대한 헤징으로 톡톡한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그냥 단순하게 영상을 올려봤는데 다들 성투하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